성장주는 매년 가치가 증가하는 회사, 가치주는 지금 현재 가치보다 낮게 거래되는 회사. 가치주 투자자의 수익 목표는 적정평가까지예요. 성장주 투자자의 목표는 성장이 끝날 때까지예요. 어디에서 텐배거가 나올까요? 무조건 여기서 나오죠. 왜? 안녕하세요. 슈퍼개미 이세무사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이 화이트 보드판에서 봉의 형태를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갭상승, 양선, 양봉 이런 개념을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우리 김작가 티비님이 한 번 더 하자고 해서 오늘은 성장주와 가치주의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찌 보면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논란이 또는 토론이 활발한 분야일 수 있고요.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기 때문에 저도 제 의견을 말하는 것 뿐이지 정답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누구에게나 어떤 토론이 붙거나 이견이 있을 때 자기 의견을 말할 권리는 있으니까 저는 일단 제 의견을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성장주에 투자하라라는 책을 쓸 정도로 성장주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성장주와 가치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뭐 어디 뭐 법에 나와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제가 해석하는 성장주 그리고 제가 해석하는 가치주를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요게 이제 시간의 개념상 현재입니다. 현재. 현재 요만한 크기의 가치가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 년 후에 요렇게 일 점 오 배가 커졌어요. 또 일 년 후에 요렇게 또 전년보다 일 점 오 배가 커졌어요. 또 일 년 후에 더 커지겠죠? 우린 이것을 성장주라고 합니다. 성장주. 그러면 이 가치가 커졌다라는 말은 또 다른 말로 대치시킬 수 있어요. 어, 매년 매출액이 성장했다. 매년 영업이익이 성장했다. 매년 당기순이익이 성장했다. 또는 매년 주가가 올라갔다도 비슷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으로 치면 오 년 내내 주가가 올라간 종목이 많지 않을걸요? 아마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 또는 에이치디현대일렉 같은 종목, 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종목, 어, 이런 종목들이 어, 몇 년 동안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매출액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당기순이익이 올라가고, 이게 성장주예요. 자, 그러면 성장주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가치주는 무엇일까? 가치주. 자, 요만한 크기의 가치가 있어요. 가치. 그런데 주가는 요만큼에서 거래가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숫자를 한번 써볼게요. 시총으로, 어, 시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시총이 여기서 일 조였어요. 근데 일조 오천억이 되고요. 이조가 됐어요. 또 그 다음에는 삼조가 되겠죠. 이게 성장주예요. 자, 그런데 요 기업의 가치가, 기업의 가치가 일조짜리인데 실제 시총은, 실제 시총은 오천억에 거래되는 거죠.
오천억에. 그래서 가치주는 사실 앞에 생략된 말이 있습니다. 저평가 가치주. 저평가 가치주라는 말이 생략돼 있어요. 저평가라는 말이. 자, 그 다음 그럼 성장주는, 성장주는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까? 알 수 있어요? 알 수 없습니다. 성장이라는 기간의 개념은 뭐 오 년에 끝나 십 년에 끝나가 아니거든요. 성장이 끝날 때까지. 오 년 동안 성장이 된다면 주가는 오 년 올라갈 것이고, 십 년 동안 성장이 된다면 주가는 십 년 올라가겠죠. 반대로 가치주는 얼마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한도가 있을까요? 있죠. 가치주의 핵심은 저평가 가치주예요. 저평가 가치주라는 얘기는 특정 시점이 전제되어야 해요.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현재 시점에 재무제표를 분석해 봤더니 이거는 일조짜리 이어야 해. 근데 오천억에 거래가 되니까 저평가 가치주야. 그럼 저평가 가치주 일조짜리 기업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오천억짜리 시총이면은 얘의 최종 목표는 얼마예요? 일조. 왜? 일조가 넘어가는 순간 얘는 저평가가 아니고 고평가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가치주 투자자의 수익 목표는 적정평가까지예요. 적정평가를 넘어가면 고평가가 됩니다. 성장주 투자자의 목표는 성장이 끝날 때까지예요. 어디에서 텐배거가 나올까요? 무조건 여기서 나오죠. 왜? 일조짜리 가치가 있는 기업이 만약에 천억에 거래된다? 그러면 그거는 전국에 또는 전 세계의 가치 투자자들이 가치 계산을 너무 못하는 거 아닌가요? 가치 평가를 잘했다면 천억에 거래될 리가 없겠죠. 거래될 리가 없어요. 그래서 가치 투자자들이 말하는 저평가 가치주의 목표 수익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왜? 저평가 된 만큼의 목표 수익인데 일조짜리가 천억에 거래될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텐배거는 무조건 성장주에서 나온다. 그래서 저는 성장주를 좋아한다. 이 개념이고요. 또 하나는 성장주의 반대는 역성장이에요. 역성장. 역성장은 뭘까요? 이조짜리가 일 점 오조가 되고 일 조가 되고 이게 역성, 역성장이에요. 자, 그 다음 저평가 가치주의 반대말은 뭘까요? 저평가 가치주의 반대말은 고평가주예요. 고평가 가치주, 고평가주. 자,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는 성장이라는 숫자, 성장률이 마이너스죠? 여기 뭐예요? 역성장의 구간, 성장이 마이너스니까 역성장의 구간, 제로부터 플러스가 나니까 성장이 아주 강화되는 구간이죠. 자, 그 다음 가치 대비 주가가, 여기가 가치야, 가치 기준점이. 가치 대비 주가가 낮으면 저평가죠. 저평가의 영역. 가치 대비 주가가 높으면 고평가의 영역. 그럼 이렇게 사곡면이 나와요. 사곡면. 네 가지 면, 네 가지 면을 한번 붙여볼까요? 성장이죠. 성장, 저평가, 저평가, 성장주. 성장이죠. 고평가, 고평가, 성장주. 역성장이죠. 고평가, 역성장. 역성장인데 저평가, 역성장. 자, 여기서 우리가 투자를 하면 안 되는 데가 어디가? 안 되는 데. 안 되는 데는 바로 고평가인데 <laughs> 역성장이래요. 여기 투자하는 사람 말이 안 되지 않아?
지금 현재도 고평가고 앞으로도 성장이 없어. 이거 투자하면 바보 아니에요? 대부분의 여기에 해당하는 종목들은 어떤 걸까요? 작전주. 예전에 루보 사태라고 있어요. 루보 사태. 루보라는 종목이 백 배가 갔거든요. 근데 그 기업이 뭐 이상한 뭐 자동차 부품인가 만드는 회사였어. 성장이 없는 회사야. 성장이 없는 역성장인데 <laughs> 작전 애들이 백 배로 올려가고 고평가가 됐어. 그 종목은 바로 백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어, 그래서 작전주는 고평가 역성장주가 대부분이니까 아예 접근 금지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우리가 반드시 사야 될 건 어딜까요? 반드시 사야 되는 거. 이거잖아. 현재, 요 평가는 현재예요. 성장은 미래예요. 현재 평가가 저평가되어 있고 미래에 성장한대. 얼마나 좋아요. 현재도 싸게 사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이거 무조건 사야지. 무조건. 무조건. 둘 중에 뭐가 더 좋은지만 판단하면 돼. 그죠? 여기, 여긴 무조건 사면 안 돼. 여긴 무조건 사야 돼. 그럼 둘 중에 만약에 A는 이거고 B는 이거야. 둘 중에 뭘 살까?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예요. 자, 성장을 하는데 오늘은 고평가됐어. 무슨 뜻이냐면 여기 있죠? 고평가. 오늘 주가가 일 점 오 조야. 일 점 오 조 시총. 고평가네요. 성장주죠? 오늘 내가 비싸게 샀어. 고평가 거품으로. 그런데 성장이야. 어? 일 년 지났더니 어떻게 됐어요? 적정평가가 됐죠? 또 일 년이 지났어. 어떻게 됐어? 저평가가 되어 있죠. 성장하는 회사는 오늘 고평가를 받았어도 성장만 지속한다면 곧 적정평가, 저평가로 넘어가요. 즉 여기에서 샀는데 고평가 성장주가 오늘은 고평가인데 내년에도 성장하고 내후년에도 성장하고 또 계속 성장하면 어디로 가요? 저평가 성장주로 간다고. 어, 좋은 거잖아. 일로 가니까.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볼까요? 얘는 자, 얘를 보는 건 이렇게 보면 되죠. 저평가 가치주 이거야 지금. 이거 이거 일 조짜리를 영 점 오 조에 오늘 샀어. 저평가에 잘 샀네. 근데 얘가 내년에 어떻게 돼? 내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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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지. 영 점 오 조가 되죠? 그 다음에는 영 점 삼 조가 되죠? 왜? 역성장주니까. 그러면 오늘은 싸게 샀네. 일 년 지나면 적정평가, 일 년 지나면 고평가. 얘는 어디로 가요? 일로 간다고, 일로. 이해했어요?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는 오늘 기준으로 싼 거를 고르는 건 맞아요. 근데 미래의 기준으로는 성장을 고르는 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좋은 거라고 인정했잖아. 근데 만약에 이 두 가지가 대치가 됐을 때 둘 중에 뭐를 살까요 했을 때 고평가 성장주는 저평가 성장주가 될 확률이 아주 높고 저평가 역성장주는 고평가 역성장주가 될 확률이 아주 높아요.
어, 그래서 저는 성장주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말씀드렸던 가치주냐 성장주냐의 개념부터가 뭐 제가 정답이 아니고 이거 뭐 법에 나와 있는 용어가 아니니까 각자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저희 해석은 성장은 매년 증가하는 거 가치가, 가치주는 현재 기준으로 싸게 사는 거, 요렇게 정의를 내렸고요. 그래서 성장과 가치 대비 네 가지 국면이 있는데 우리 모두가 반드시 찾아야 될 것은 저평가 성장주다. 어, 이거 찾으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찾는 게 쉽지가 않겠죠. 왜냐면 얘는 너무나 완벽한 주식이야. 오늘 싸게 살 수 있고 매년 성장된다? 너무나 좋은 회사. 그래서 우리 목표는 얘를 찾는 거고, 또 우리가 반드시 사면 안 되는 건 얘고. 근데 만약에 이 두 가지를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이쪽이 더 좋다고 본다. 그래서 성장주를 사랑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야, 그럼 사례를 한번 들어봐라. 왜냐면 여기는 사례를 제가 정확히 들었죠. 평가는 높은데 역성장이면 말이 안 돼. 어, 말이 안 되는 건 작전이 들어갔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 다음 저평가 성장주를 찾아라. 어, 거의 업종으로 찾긴 힘들어요. 종목으로 찾을 수 있어도. 왜냐면은 성장 산업인데 평가가 낮게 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산업은 흔치 않습니다. 근데 이제 종목으로는 찾을 수가 있어요. 종목으로는 이천 종목이 있으니까. 근데 업종은 뭐 이삼십 개인데 이삼십 개 중에 저평가 성장 산업이 뭐가 있니? 어, 저는 성장 산업인데 저평가되어 있는 산업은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그 성장 산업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은 있겠죠. 그 종목은 김 작가님과 함께 고정 댓글에 이렇게 안내가 나가 있는 제가 종목을 선정하는 거기에 종목은 있을 수 있으나 저평가 성장 산업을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고평가 성장주에는 뭐가 있냐? 어, 저는 바로 생각이 나는데 로제가 있어요. 로제. 로는 뭐예요? 로봇. 제는 뭐예요? 제약바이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로봇과 제약바이오는 고평가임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사람들이 좋아하고 계속 사는 이유가 뭐겠어요? 심지어 외국인 기관도 사던데 그 이유는 성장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성장주는 저평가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면 성장주는 대부분 고평가인데, 고평가지만 오늘은 고평가지만 내년에는 적정평가, 내후년에는 저평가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로봇과 제약바이오주를 기관과 외국인까지도 지금 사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저평가 역성장주에는 뭐가 있냐, 이런 게 있겠죠. 자동차, 유통, 소비, 통신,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나 자동차 갖고 있는데, 나 유통 갖고 있는데, 나 소비 갖고 있는데, 나 통신 갖고 있는데 했을 때 이 세무사 나쁜 놈이네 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각각의 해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들은 최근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에요. 산업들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조방원도 여기 없죠?
또 최근에 올랐던 로봇 제약바이오도 없죠? 안 올랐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안 오른 게 저평가거든. 그러니까 안 올랐어, 최근에. 그냥 바닥 기고 있어요. 그럼 저평가지. 근데 이들이 왜 저평가일까? 성장이 없기 때문이에요. 성장, 수출 주도도 뭐 이 자동차 정도는 수출을 하지만 뭐 수출, 소비나 통신은 그렇게 수출을 하지도 않는. 그래서 저평가 역성장 산업에는 이런 정도가 있는데 이들이 모두 다 일로 갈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이들 중에 일로 갈 수도 있어. 일로. 이들이 일로 가는 방법은 뭘까요? 일단 지금은 저평가잖아. 그럼 이들이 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 역성장이 성장이 돼야 되겠죠? 성장에는 성장 모멘텀이 필요해요. 성장의 이유가 필요하거든요. 자, 만약에 자동차가 자율주행과 붙어버린다면, 또는 전기차의 판매량이 늘어난다면 당연히 성장으로 가겠죠? 또는 통신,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에스케이텔레콤, 통신 삼 사 좀 주가 뭐, 그냥 뭐 못 움직여요. 근데 이들이 역성장주기 때문에 저평가인데 성장으로 간다면 일로 가겠죠. 어떻게 성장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하고 붙어버린다면. 통신은 에이아이의 굉장히 필수 불가결한 요소거든요. 예를 들어 식스지, 지금 파이브지 시대잖아요. 식스지가 시행된다는 재료가 커진다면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또는 유통하고 소비는, 특히 소비에서는 소비에서 아주 대표적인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보통 소비주 중에 음식료주의 사례를 들고 싶은데요. 음식료주 역성장입니다. 뭐 새우깡이 얼마나 더 팔릴 것이며 초코파이가 얼마나 더 팔리겠어요. 그런데 농심, 오리온, 씨제이제일당 다 바닥을 겼는데 최근 삼 년 동안 ten bagger 이상 난 음식료주에서 최초로 시총 십 조를 찍은 종목이 있죠? 뭐예요? 삼양식품. 삼양식품은 일로 가버린 거야. 뭐 때문에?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잘 팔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국면의 종목들이 거기에 고정되어 있진 않습니다. 로봇과 제약바이오는 분명히 고평가예요. 실적이 지금 없으니까. 그런데 앞으로 실적이 좀 늘어난다면 일 년 후, 이 년 후에는 이렇게 내려간다고. 여기 있는 애들 저평가예요. 주가 오르지도 않았어. 그런데 역성장이니까 안 올랐죠. 그럼 얘네는 일로 갈 수도 있잖아. 고평가 역성장으로. 그런데 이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은 그 산업의 성장 동력이 생기는 거. 자동차가 자율주행, 전기차와 붙는가, 또는 통신의 에이아이와, 또는 소비처럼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소비 제품이 대박이 나거나 그럴 땐 일로 가는 겁니다. 자, 지난번 <laughs> 첫 번째 화이트보드 수업 어, 기술적 분석 차트편에 이어서 오늘은 제가 좀 재밌어하는, 저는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제가 평생 지금 삼십 년을 주식 투자를 했는데 늘 이런 생각을 해요. 성장주가 좋을까, 가치주가 좋을까, 어느 타이밍에 사는 게 좋을까. 근데 제가 오늘 생각했던 성장주와 가치주의 개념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장주의 개념 정의, 가치주의 개념 정의는 누구나 다 다르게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정한 성장주는 매년 가치가 증가하는 회사, 가치주는 지금 현재 가치보다 낮게 거래되는 회사. 그래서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우리가 반드시 사야 될 업종은 저평가 성장주, 저평가 성장 산업인데 찾기가 쉽진 않다. 둘 중에 골라야 되는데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고평가 성장주를 좋아하는 편이다. 어, 여기까지 오늘 수업, 화이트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세무사님과 이제 김작가 티비가 야심차게 준비했던 실전 투자 이제 마스터 클래스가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오 개월 진행되었는데, 이세무사님 어떻게 지난 오 개월 동안 어떠셨나요?
두 가지를 저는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교육 목적, 어, 이렇게 종목 선정을 하고 하루의 장을 이렇게 읽어내는 거야. 음. 또 하나는 실질적인 수익에 도움을 주는 목적.
네.
그래서 제가 선정하는, 한 달에 한 번 선정하는 열여섯 종목이 좀 잘 움직이면 그래도 여러분이 선택해서 사셨다면 수익이 나실 텐데 라는 생각으로 잘 집중해서 선정을 했는데요.
네. 네.
그래도 두 가지 목적 다 두 마리 토끼 잡은 어, 육 개월 있다라고 자평을 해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세무사님이 매달 이제 열여섯 개 종목을 이제 오 개월 동안 말씀해 주셔서 제가 달별로 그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laughs> 그거를 추천한 날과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한번 오늘 제가 전체를 한번 팔십에서 구십 개 정도 종목을 한번 점검한 시간 가져봤는데, 칠월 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오른 종목이 많더라고요. 산일전기가 이제 팔십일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에이피알이 팔십팔 점 삼 퍼센트, 오늘 종가 기준으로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십일 퍼센트, 그리고 현대오토바이가 팔십칠 퍼센트인데, 사실 이렇게만 보면 알 수 없으니까 우리 펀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 분들도 이 벤치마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코스피가 그 동기간 대비 이제 삼십오 점 칠 퍼센트, 그래서 제가 삼십오 점 칠 퍼센트보다 크게 오른 종목만 이제 list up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팔월 달에는 또 삼성전기가 칠십 점 오 퍼센트, 뉴로필이 칠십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구월 달에는 이제 디아이가 육십삼 퍼센트, 현대오토에버가 팔십사 점 칠 퍼센트. 아, 로보스타 많이 올랐습니다. 이만 팔천구백오십 하는 게 칠만 칠천이백 원으로 백육십육 퍼센트가 오른 거죠. 거의 한 일 점 육 배 정도가 오른 거고, 시월 달에는 이제 많이 오른 종목이 이제 뉴로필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시메스가 삼십팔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십일월에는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이 적겠죠. 아무래도 이제 코스피 벤치마크가 영 점 구 퍼센트 올랐을 때 대덕전자가 이십구 퍼센트, 엘지이노텍이 십구 점 삼 퍼센트, 지난 오 개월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고, 심지어 이제 저희가 프리미엄 강좌도 이제 오픈을 했는데, 프리미엄에서는 이제 그 날별로 종목을 좀 오픈하시던데, 매일 평일 기준으로요.
매일.
십이월 일일에 뉴로핏을 오픈하셨는데 그새 이제 십사 퍼센트 올랐고, 십이월 이일에 링크솔루션 오픈했는데 삼십팔 퍼센트, 십이월 삼일에는 현대오토에버를 추천하셨는데 삼십오 퍼센트가 올랐더라고요.
하루 이틀 만에 결과입니다. <laughs> 네네네.
아, 어떻게 지금 지난 결과를 이제 제가 직접 좀 데이터로 보여드린 거잖아요. 어떠신가요?
확실히 우리 어, 김 작가님이 재테크 유튜버를 어, 오래 하셔서 거의 반 이제 전문가가 됐네요.
좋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은 제가 강의할 때 늘 말씀드리거든요.
네.
자신의 수익률을 과신하지 말고 데이터를 명확히 체크를 해보고, 또 하나는 어, 시장 수익률과 무조건 비교해야 된다. 그래서 시장 수익률이 컸을 때 내가 얼마나 오버퍼폼이 났는지, 시장 수익률이 마이너스 났을 때 내가 얼마나 잘 방어를 했는지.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것 중에 이제 월별 공개 열여섯 종목의 핵심은 열여섯 종목도 중요하지만 여덟 개의 기법에 따른 사례 종목, 또 여덟 개의 성장 산업에 따른 top pick 종목이라는 거, 같이 공부를 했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시장 수익률하고 비교를 했지만 사실 칠, 팔월 달부터 지금까지 지수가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네, 이제 뭐 그래서 삼십 퍼센트 오른 건 평균값을 한 건데 그래도 뭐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른 종목들이 나와서 다행이고요.
그렇죠. 음. 네.
또 하나는 아까 십일월 달에 제일 높았던 뭐 수익이 대덕전자 이십구 퍼센트, 뭐 엘엔씨바이오 이십 퍼센트 해서 야 이거 뭐 이십 퍼센트씩밖에 못 올랐어 하지만 코스피는 딱 보합이었다는 거.
네.
그래서 보합일 때 좀 그 정도 실적이 나와서 다행스럽고, 또 하나는 작두 탔네 이럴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말하고 다음날 뭐 상한가에 가거나 한 이십 퍼센트만 올라도 작두 탔다 그러는데, 한 번만 그래도 작두 타는 건데 십이월 일일, 이일, 삼일 삼 연속으로 어, 뉴로핏, 링크솔루션, 현대오토에버 말하자마자 다음날부터 거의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급등을 했고요.
그렇죠. 네, 프리미엄 강좌에서 요즘에 작두를 타고 계시더라고요. 네.
어제 같은 경우도 녹화일 기준으로 어제 같은 경우도 이스페셜티 케미칼을 어, 전고체 배터리를 말을 했었는데 바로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공격적인 재테크 용어가 물 들어올 때 노저란데, 어, 어쨌든 제가 지금 요즘 잘 맞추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잘 이용해서 노를 많이 저으시고 어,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물론 공부도 같이 하시면서.
맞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저희가 이제 추천한 이제 날짜와 그다음에 사실 이 지금 십이월 구일 주가가 아니라 더 최고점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최고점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 시청자분들을 기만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최고점을 하면 뭐 어느 종목이든 그 날짜에 맞춰서 다 오른 걸로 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십이월 구일 주가로 이제 다 통일한 거고요. 그리고 그 밖에도 사실 벤치마크만큼 뭐 비슷하게 올랐거나 벤치마크만큼 물론 안 되거나 물론 마이너스 난 종목도 있지만 세무사님이 이제 그 강좌에서 교육이라든가 이런 피드백도 이어지기 때문에 플러스 난 종목은 잘 보존하고 마이너스 난 종목은 잘 손절을 한다면 사실 그 수익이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있죠.
세무사님이라고 해서 매달 열여섯 개 종목을 마-, 말하는 거를 백 퍼센트 맞춘 사람은 일단 세상에 없는 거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건 다 사기꾼인 거잖아요. 그쵸?
일단 제가 강의할 때 늘 말씀드립니다.
네.
어떤 기법, 예를 들어 요즘에 제일 잘 맞는 기법이 신고가 매매 기법인데요.
네.
보통 투자자들이 가장 큰 실수라는 게 뭐냐면, 신고가 매매 기법은 정말 좋은 기법인데요. 열 번 들어가면 여섯 번은 성공하고 네 번은 실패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투자자들이 어, 신고가 매매 기법 잘 배웠어 하고서 두 번 들어가는데 두 번 다 실패하면 아유 이런 그지 같은 기법을 가르쳐주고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열여섯 종목 또는 프리미엄에서 매일 하는 종목들이 당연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다만 어, 보통 분들이 열 개를 하면 다섯 개 오르고 다섯 개 떨어진다면, 저는 열 개를 하면 오 점 오 개 내지는 육 개가 오르고 뭐 사 점 오 개 내지는 네 개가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의 좀 더 높은 확률, 그게 이제 하루가 쌓이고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면 정말 작은 확률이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는데, 어, 저도 열 개 중에 한 오 점 오 개 또는 여섯 개 정도 맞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월별로 공개되는 일반 과정이 있고, 그리고 매일 공개되는 프리미엄 과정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여러분이 알고 싶으시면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멤버십을 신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과정은 이제 슈퍼개미 이정윤 세무사님의 씨알오 실전 투자 전략을 매일 함께 학습하고 훈련하고 매일 출근 전후 오 분 활용으로 시장의 주도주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추세가 확인된 시장의 주도주 이정윤 세무사님의 유망 섹터 십육 선을 매월 초 이제 영상 브이오디를 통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전, 장중, 마감 브리핑, 핵심 시장 인사이트 삼십, 신고가 분석, 실전 투자 비법 대공개가 여러분들에게 제공될 거고요. 또 특별한 게 뭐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 하시는 건 그 시장의 흐름 속에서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될지잖아요. 그래서 매일은 못하더라도, 어, 한 달에 한 번씩, 아, 이번 달에는 이 열여섯 종목을 함께 공부해봐요, 이렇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기본 베이직 과정이고 프리미엄 과정은 이제 매일 오픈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이직 과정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열여섯 종목을 여덟 개의 기법과 여덟 개의 성장 산업과 함께 사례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세 달에 한 번은 오프라인 강의를 하는데요.
음.
어, 녹화일 기준으로 바로 그저께, 어, 화, 일요일 날 또 많은 분들이 저랑 오셔서 함께 호흡하면서 오프라인 상으로 수업을 들으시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세 달에 한 번 오프라인 강의, 그리고 나머지 두 달은 이렇게 종목으로, 어, 텍스트로 보내주는 열여섯 종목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시는, 어, 그런 과정입니다.
자, 이런 모든 과정이 하루 천 원입니다, 여러분. 한 달에 삼만 원 정도면 이제 월별로 열여섯 개 종목이 오픈되는 것과 세무사님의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고요. 물론 프리미엄 과정은 그것보다는 훨씬 비싸지만 대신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 한 종목씩 오픈되기 때문에 훨씬 더 여러분들이 투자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그리고 사실은 보너스가 사실 더 큽니다.
네.
뭐냐면
아, 그게 있군요. <laughs>
저 월간 강연 열여섯 종목 중에 십 퍼센트 이상 오르거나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종목이 생기면 긴급 방송을 하는 걸로 했습니다.
떨어지면 긴급 방송을 하는 거죠. 대처 방법 알려주는 거죠.
<laughs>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일요일 날 열여섯 종목 공개를 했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 열여섯 종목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였습니다.
네.
에코프로가 월요일 날 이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 스팟 방송을 했고요. 지금 평균적으로 십일월도 그렇고 시월도 그렇고 한 달에 한 다섯 번 정도 십 퍼센트 이상 오를 때가 한 다섯 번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원래 정해진 건 아니지만 보너스로, 어, 십 퍼센트 이상 오르거나 떨어지면 스팟 방송을 하는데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어, 스팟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렇다면 이제 사실 요즘 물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이거 이 가격 인상을 고려해야 되겠지만 연말 특가 마지막으로 일단은 하루 천 원으로 이제 가격을 계속 유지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절대 여러분 프리미엄 과정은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투자금이 크신 분이 저희는 하셨으면 좋겠고, 투자금이 크지 않은데 무리하게 투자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투자에서도 우리가 조급함이 모든 걸 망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자금이 좀 작으신 분들은 하루 천 원으로 공부를 하시고, 투자금이 나중에 많이 모이신 분들은 프리미엄 과정으로 넘어오셔서 더 큰 인사이트를 얻으셔서 투자를 잘 하신다면 여러분들 이세무사님과 함께 투자를 하면서 더 큰 자산을 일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